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제가 예전에 어떤 다큐멘터리를 보니까 리더가 한 조직에서 수치적으로 하는 일은 10에서 15% 정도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그러나 리더는 차의 운전대나 배의 키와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리더인지에 따라서 공동체 운명, 방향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예수님이 의로운 일을 행하기 전에는 죄가 우리의 지배자였습니다. 우리 인류의 조상이자 리더였던 한 사람 아담의 잘못된 선택은 그의 통치 아래 있는 우리 모두를 죄의 영향력 아래 있게 만들었습니다. 국가나 회사에서 아무리 좋고 선한 일을 하려고 해도 리더가 그것을 막고 있다면 아무것도 되지 않는 것처럼 한 사람 아담으로 인해 죄가 우리를 지배하고 있을 때는 우리가 무엇을 해도 어찌할 수 없는 그런 정죄받은 존재였다는 거죠. 그러나 또 한 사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위에서 모든 죄를 사하시는 의로운 행위를 통해 우리의 새로운 리더로 등극하셨습니다. 그분의 통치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될 뿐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생명을 상속받을 자가 되었습니다. 또한 첫 번째 리더 한 사람 아담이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그에 속한 모든 자가 죄인이 된 것처럼 새로운 리더 또 다른 한 사람 예수가 죽기까지 순종하심으로 그 안에 속한 모두가 의인이라는 동일한 혜택을 얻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회사에서 어떤 사람이 엄청난 계약을 해외에서 따오면 그 효과가 모든 회사 사람에게 유효한 것처럼 예수께서 우리에게 하신 그 의로운 일은 우리 모두를 의롭게 하십니다. 그것이 십자가 위에서 예수께서 우리 모두를 대표하여 이루신 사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자신들을 두 번째 아담으로 여겼습니다. 아담의 실패를 율법을 받은 자신들이 반드시 극복할 걸로 믿었습니다. 그러나 율법은 죄의 정체를 폭로하는 면에서 매우 유효하나 죄를 극복하기에는 너무나도 역부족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느 산에 묻혀있는 쓰레기가 땅 밖으로 조금 삐져나온 것을 발견했다고 칩시다. 그래서 삽을 들고 그 쓰레기를 치우려고 파기 시작했는데 알고 보니 그 산 전체가 쓰레기 산이라고 한다면 그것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오히려 땅을 파기 전보다 더 수습하기 어려운 지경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율법은 죄를 해결하지도 못할 거면서 밖으로 그것을 끄집어내는 역효과를 가져옵니다. 그 결과 사람들은 체감적으로 율법 이후에 범죄가 더하여진 것 같은 기분을 느낍니다. 이 수습할 수도 없고 해결할 수도 없는 이 범죄의 현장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건 무엇일까요? 오직 은혜뿐입니다. 오직 은혜로 내가 수습할 수 없는 이 문제를 해결하고 나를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실 그 은혜가 없이는 이 죄의 통치에서 벗어날 방법이 없습니다. 나 혼자서 어떻게든 노력하면 해결할 수 있겠지 하고 믿는 사람은 은혜를 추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내가 이 문제를 결코 해결할 수 없고 이 죄의 문제가 내 인생에서 너무나도 심각한 문제임을 직시한 사람만이 은혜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나 은혜를 바란다고 해서 은혜를 아무나 주는 것은 아닙니다. 상대가 줄 생각도 안 하고 있고 아무 생각도 없는데 무턱대고 은혜만 바랄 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건 너무 무례한 거 아닙니까? 그러나 놀랍고도 기쁜 소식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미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갚아주실 뿐 아니라 우리를 새로운 영생의 길로 이끄신다는 은혜를 베푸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리하여 죄가 더한 곳에 오히려 은혜가 넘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들의 핏값으로 그 모든 값을 치르고 우리를 죄와 흑암의 권세에서 사랑하는 아들의 나라로 옮겼습니다. 이제 더 이상 죄가 우리를 통치하지 못합니다. 죄는 우리의 리더가 아닙니다. 이제 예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통치하고 다스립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전의 경험 때문에 자꾸만 죄와 사망이 우리를 통치한다고 믿습니다. 사단은 계속 우리가 사단의 영향력 아래 있다고 우리를 자꾸만 속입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감정의 종교가 아니라 팩트, 진리에 근거한 종교입니다. 계약할 때 뭔가 의심되고 확인하고 싶으면 우린 동사무소나 구청에 가서 주민등록, 등기 이런 서류를 띄어서 사실관계를 확인합니다. 심지어 신자 여부를 DNA 분석 결과를 통하여 확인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아들의 나라로 옮겼다는 사실을 성경을 통해 확인합니다. 이 명백한 증거가 있음에도 자꾸 의심하는 것은 계속 사단의 가스라이팅에 당하고 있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에게 죄와 사망이 왕노릇할 수 없습니다.
이제는 예수께서 우리를 통해 행하신 의가 우리를 다스립니다. 우리는 그것을 성경을 통해서 명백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통치하고 계십니다. 그분의 통치는 우리를 하나님과 하나 되게 하시며 영원히 함께하는 영생에 이르게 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사단의 공격에 가스라이팅 당하지 말고, 오늘 기분이나 사건에 좌지우지 되지 않고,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명백한 근거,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의지하여 은혜가 우리에게 왕노릇하게 하는 하루 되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 주신 말 생각하며 기도로 나아갑니다.